2023년 11월 9일 목요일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오늘 하루 말씀 요한계시록 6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 16째 시간, 여섯째 인도 곧 떼실 겁니다. 어린 양 예수께서 두루마리의 일곱 인을 떼기 시작하십니다. 첫째 인부터 넷째 인을 떼실 때 네 말을 탄 자들이 나왔고 검과 흉년, 사망과 땅의 짐승들에게 죽임을 당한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승천 후 세계의 역사를 한번 볼게요. 나라를 멸망시키는 검의 전쟁 여러 번 있었습니다. 십자군 전쟁과 20세기 세계대전과 같이 세계적인 규모의 전쟁들도 있었어요. 아프리카에는 흉년과 기근으로 국제단체의 도움이 없으면 당장 굶어 죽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석유 매장량 세계 1위인 베네수엘라가 유가 폭락 때 경제가 무너졌죠. 암시장에서 지폐 1kg당 우리 돈 10원에 환전되는 초인플레이션으로 경제가 파탄났어요. 그야말로 셋째 인을 떼실 때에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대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대인 상황입니다. 땅의 짐승들에게 죽임을 당한다는 것 뭔 의미일까 생각을 해봅니다. 육식동물들이 일제히 광기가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을 해치는 걸 연상할 수도 있겠지만 짐승들의 몸속에 있던 바이러스가 사람들에게 옮겨 높은 치사율의 전염병으로 번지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오늘날 박쥐를 통하여 코로나 바이러스가 수많은 사람들을 감염시키고 죽이는 걸 생각해 보면 되겠죠. 과거 중세시대 때 전 유럽 인구의 3분의 1 이상을 죽인 흑사병도 보세요. 설치류 짐승들에 의한 감염 아닙니까?
어린 양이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순교자들이 우리의 피를 갚아달라며 호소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순교자의 수가 차기까지 조금만 더 기다리라고 하시죠. 지금 중동, 파키스탄, 인도네시아와 같은 무슬림 지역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 무슬림인들이 쳐들어와 교회를 불태우고 사람을 죽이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성경책만 발견되어도 붙잡혀 감옥에 가고 처형을 당해요. 예수 그리스도 승천하시고 스데반이 첫 순교한 이후 순교자의 숫자는 지금까지도 계속 채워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요. 첫째 인부터 다섯째 인까지는 지금 시대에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다섯째 인을 떼셨다고 해도 될 만한 역사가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여섯째 인을 떼시는 장면이 나오죠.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12절 큰 지진이 난다고 말씀했습니다. 큰 지진은 17절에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음을 알리는 전조예요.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음을 알리는 것이 여섯째 인이다. 큰 지진이 나자 해가 검어지고 달이 온통 피같이 됩니다. 하늘의 별들이 땅에 떨어지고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큰 지진 때문인지 큰 지각 변동이 일어나 산과 섬이 옮겨지게 돼요. 자, 이상현상이 이제 지구뿐만 아니라 해와 달, 별에도 일어나요. 우주적인 환란이죠. 지금까지의 AD 기원 후 역사로 봐서는 아직 우주적으로까지는 일어나지 않은 것 같아요. 하지만 첫째 인부터 다섯째 인까지의 상황이 이미 이 세계에서 확인되고 있으니 이제는 여섯째 인이 떼어져서 우주적인 진노가 펼쳐질 차례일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까지 묵상을 하면 어떤 마음이 듭니까? 가슴이 두근거리고 긴장되어야 해요. 아, 벌써 예수님이 다섯째 인을 떼셨는지도 몰라. 아니, 이미 다섯째 인을 떼셨다고 단정을 해도 이상하지 않다. 지금 하늘에서 예수님은 여섯째 인을 떼려고 준비하고 계실 수도 있는 거야. 전에도 언급했지만 예수님이 일곱 인을 떼시는 것은 재림하신 뒤에 하시는 행동이 아니에요. 적어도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 여섯째 인을 떼실 때까지는 재림 안 하셨습니다. 재림 전인 말세 시대에 벌어지는 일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요, 요한계시록 이 말씀이요, 앞으로 일어나게 될 먼 미래의 일을 기록한 막연한 책이 아니라 이미 요한계시록의 계획이 진행 중인 시대를 살고 있다고 깨달아야 합니다.
물론 첫째 인부터 다섯째 인을 떼신 환란이 지금 완성된 상태라고 볼 수는 없어요. 예를 들면 주님이 셋째 인을 떼실 때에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대요 보리 석 대라고 하는 경제적인 환란은 당장 베네수엘라 나라에게는 적용할 수 있겠지만 우리나라는 아니죠. 지금은 현재 진행형이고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환란이 언제 정점을 찍고 여섯째 인으로 넘어갈지 알 수 없지만 적어도 말입니다. 주님 오시길 기다리는 이 말세가 이미 요한계시록의 시대로 접어들었구나, 그렇게 긴박하게 느껴야 해요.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이미 예수님은 다섯째 인을 떼셨고 여섯째 인을 떼려고 이제 스탠바이 하는 상황인지도 몰라요. 적어도 저는 그렇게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미 어린 양께서는 일곱 봉인을 떼기 시작하셨다. 그렇게 오늘은 확실히 긴장감을 느끼는 말씀이 되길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을 막연하게 생각하지 말고 다시 오실 예수를 실제로 받을 준비하는 깨어있는 영적인 체질로 서게 하는 오늘의 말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아직 주님 오실 날이 한참이나 남았다면서 늘어져서 누워있는 우리 영혼이라면 주여 정신 바짝 차리도록 흔들어 깨워 주옵소서. 오늘 계시록 말씀으로 일어나서 목욕 세수하고 거룩하고 순결하게 단장하여 이제 곧 오실 주님 맞을 준비 잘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